첫사랑을 몰라.
아따. 아이고, 야.
우와, 자두나무다. 우와!
자두, 자두를 지금 따고 계신 것 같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왜요, 아저씨? 왜요, 아재? 아, 어디 계신지 보려고. 저기 아재! 저 앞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이고, 아이고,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아따, 근데 두 분이, 두 분이서 이 지금 자두 따고, 안 그래도 들어다 보니 경기에 자두 많이 따놨대요.
예, 예. 예, 예.
중간에 보니까, 아따, 이거 많이 따놨구만요.
예.
아, 우와.
아이고,
예, 있네.
자두가 정말 많다.
예?
자, 이거 앉아.
아따, 자두를.
앉아있어. <laughs> 의자까지. 우와.
어,
자, 이거 앉으있어.
오.
이것도 괜찮아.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나 두 개.
이거 바로 따서 그런가, 물도 많고,
물이, 원래 지금 물이 적은 편이에요.
진짜 나네요.
아, 이, 이게, 예.
예.
오, 진짜 난데.
아,
비만 자주 하시면 이거 굵은데 올해는 비가 우비가 안 맞아 놓으니까 안 굵습니다.
굴, 굵은데 원래 비가 한 번도 안 맞아가지고.
그러면은, 우리 아줌마는 지금 이 땅을 어느 정도 갖고 있어요?
음.
이천오백 평
이천오백 평 정도 되죠.
이천오백 평.
넘지.
예.
두 분이 자제분 공부시키면서 이
예.
네.
땅을, 그지요?
아들 집도 삼억 주고 사줬어요.
와.
결혼하기.
우와.
결혼할 때,
예, 사 년 전에.
사 년 전에 큰아드님 집을 사줬어요.
예. 예. 예.
근데 그 돈이 다 어디서 났어요?
농사 지고 벌었지.
아저씨야.
예.
음, 아저씨는 처음 시작할 때 집도 없었잖아요.
없었지.
없었죠.
그래가 열심히 열심히 내 몸이 부서지도록 일을 해가 그와 자식들한테 집을 사주고 그래요.
음. 네.
아, 뭐. <laughs>
제가 보니까 두 분 이렇게 열심히 사신 분, 자제분들, 아드님 두 분은 아버지한테 엄마한테 집 사달라고 소리를 안 할 사람 같은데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저들이 사줬지요.
두 분을 위해서 뭘 해놨는 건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줌마가 이 바구니를 덜썩 내갖고 앉아라 해가 앉았는데
<laughs>
갑자기 앉게 됐어요.
말씀을 듣다 보니까 참 우리, 우리네 부모님들은 자기한테 뭘 하는 거를 참 못하는 거라요.
예. 예.
맞아.
우리 아저씨는 우리 아줌마가 참 고맙겠구만요.
그렇죠. 뭐, <laughs> 이제 그, 일이라 하면 뭐만 일, 뭐, 안 해본 일 없고, 뭐, 일도 하기도 잘해요, 사람. 처음엔 뭐, 우리 저, 군에 갈 때는 맨몸 농사 짓는 거, 저, 쌀 밑가마이 하고 뭐, 그래 가는데, 참 형수한테 돈 삼십만 원 빌려 돌 가있긴 해. 형님은 가가라 간대. 형수는 차용증 써주고 가라 가면 가대. 그러니까, 참 뭐 자영주 써주고 돈 삼십만 가와 그 군이 그 사한테 마을에 그 아는 사람한테 가 있긴 해. 삼십만 원이요.
우리 옛날에는 삼십만 원 가지고 나왔다.
그리고 삼십만 원이고 오십만 원이고 우리 돈 갖다 쓰러 가면 그런 간 분도 있습니다.
그런 시간들을 아줌마하고 꿋꿋이
음,
음, 네.
참고 지금까지 오셨구만요.
참 살긴 뭐 열심히 살았어요. 내가 좀 약주를 좀 뭐 강하게다 많이 해가 그게 <laughs>
돈 삼십만 원으로 시작을 했구만요.
돈 삼십만 원 가지고요. 집도 없는 오두막집 저게 들에 사과밭 언더막 같은 데서 그렇게 살았어요.
예.
아유.
우리 아이씨 인생에 제일로 성공했는 건 뭡니까?
마누라 잘 얻은 거 아닌가?
제
생각을 잘, 생각을 잘 하시죠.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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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누라 잘 얻어서 뭐 누구 말 따나.
뭐 마늘에 있고 저 아들 뭐 형제 있지
옛날에는
먼저 잘 생각하시죠.
성공했죠.
제일로 성공했는 내 인생의 가장 최고의 성공은 뭡니까?
마늘이 시기는 최고지 뭐요. <laughs>
그렇게
마늘 그렇게 가면 안 되고 <laughs> 농띠래서 농띠.
우리 아이씨가요.
예, 농띠래서
근데 우리 아이씨 이 얼굴을 봐서는 전혀
전혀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장가 와가지고 세 사람 됐다고 모두들 칭찬합니다.
아니요, 얼굴을 봐서는 전혀
약, 약주를 술을 많이 먹었어요.
맞아.
<laughs>
아휴.
미안해.
옛날에요. 그, 그 시절은 돈 백만 원 참 컸습니다.
그걸 또 아저씨 어제 했구만요.
아, 어디 갔다 오니까 그,
에헤.
예, 그거 이야기 안 하는 게 좋아요. 이거가 지금 아름다워요.
아이고.
아?
지금 너무 아름다운데 여기에서 우리 아이씨 지금 보기만 봐도 우리 아이씨가 어디 가서 님한테 뭐 할 뿐 아닌 것 같지만 그거 다
약주 때문에 그래요.
예, 맞아요.
그 약 뭐 그거 지나가쁘고 백만 원 이자 뿌고요.
맞아요.
<laughs>
어쨌거나 그 이제 어차피 끝난 일이니까 내 있잖아요. 궁금해까 백만 원이 뭐 그 아이씨에 백만 원 그 당시에 삼십만 원 들고 나왔는 아이씨가 백만 원 그렇게 큰 돈은 뭐 했는데요.
그, 그때 뭐, 뭐,
아, 뭐
먼저 가만히 있어봐요.
시장 갔다 오다니까 그 저 밑에 저 뭐 그때 그때 그 명사가 밭이랬죠. 그거 뭐 놀, 노, 노다가 참 가대. 그거 뭐 술을 한 잔 먹었지. 약주 먹고 노다 그 하도 시작해가 하도 쳐가지고 이래 <laughs> 이랬죠. <laughs> 야,
백만 원 이랬어요.
아이고, 그 큰 돈.
그, 그, 그 뭐 백만 원 잃고 난 다음에 우리 아저씨 속이, 속이 아니었겠구만요.
뭐 기분이 안 좋아했죠. 이래 보이시기네. <laughs>
술김에 이랬지. 뭐, 하토 쳐보기다 하고 다 이랬지 싶어요.
하, 하도, 하도 잘 칩니까요?
하토도 칠 줄 모르니까.
그래요? 잘 치도 뭐합니다.
근데 그 돈이 없, 그 당시 백만 원 돈이 없었는데 어떻게 백만 원이.
그 뭐 노는 사람들 뒤에 가디 찾아왔대 빌려가 놀았죠. <laughs>
빌려가지고.
네네 시간 만에 백만 원 잃었습니까?
예.
아이고.
그 집에 아, 아줌마한테 우째 이야기했는데요.
안 그랬죠?
입 못 떼고 가만히 있었지 뭐.
네. 우리 아저씨 불리하면 가만히 있네요.
말씀 안 하시고.
우리 아저씨는
가만 돈 백만 원 그때 그때 돈 컸다 하니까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어디 써놓고 하기니 마이너스 통장 해가지고 십 원도 안 빼봤어요.
예, 예.
안 빼봤는데 백만 원을 떡 써 있어.
음.
그러니까 물으니까 입 못 떼지 뭐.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 그 뒤에 알아보니까 그
가만히 있지. 예.
그래갖고 아저씨한테 그러면 바가지도 안 긁었어요.
아저씨한테는 안 가고 우리 동생한테 겠지.
근데 와 아저씨한테 이야기 안 했어요.
더군 <laughs> 뭐 썼는 거 뭐 인지 그 칸들 나오나 싶어가 그러고는 다시도 안 했어요.
음.
그래서 한번 하고는.
아저씨 저러고 웃는데 어찌 아저씨가 애를 먹인단 말입니까? 도저히 얼굴 봐가지고는.
농 뛰라 해도 자꾸 가니까.
아저씨 빨리 이야기해요.
겨, 결혼 이후 사람 다 됐다고 막 갑니다.
빨리 이야기해요, 아이, 아저씨는.
<laughs> 술 먹고 뭐 참 예민한데 미안합니다 이거.
예.
<laughs> 앞으로는 안 그러지 뭐.
<laughs>
요즘은 하나도 안 그럽니다.
예, 안 그래도,
네.
진짜 이제는 나가
<laughs>
아, 우리 아저씨는 얼굴 봐가지고 도저히 그렇게 안 생각이 안
많으니까는.
그러니까.
자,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 해요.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저씨 좋다.
왜요?
졌는 사람이 노래하게 돼 있어요.
<laughs>
무슨 노래 하나?
아, 저 우리 박수 쳐요.
엇국새 우는 마을
오는 마을.
언덕길 고개 마루 서럽게 눈물 뿌려 이별하는 그 사람 그리워 눈물 짓네. 지금은 어디 가서 무얼 하고 사는지.
삼십만 원. 그 돈 종잣돈 삼아 부지런히 싹 틔우고 열매 맺어온 부부. 흘린 땀방울은 가뭄의 단비요. 부부의 믿음은 기름진 거름이라. 삼십만 원이 수십, 수백 배 가지를 뻗어 부부는 지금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인생 부자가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심하세요.
지금,
와, 할아버지 경운기 운전 실력 짱이다.
아, 아줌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그러면 지금 자두 따러 가는 길입니까?
예, 예, 예,
예? 뭐 아침에도 따고, 또 저녁에 해 빠질 때 따고.
예, 예, 따, 예, 따야 돼.
아, 선선할 때 따야 됩니까?
선선할 때, 그지요?
예.
맞아.
그래.
텔레비 보는 거 들리?
틀려요.
요 옷 어디 요건 딱 맞는 거야.
딱 맞춰서 입었어, 얘.
근데 그러면은 아줌마 잠깐만요. 야, 차렷 아줌마 담배 니, 니 쫓다 가봐라.
딱 맞네.
아니 다섯 명 키가 거의 뭐 똑같네 진짜. 예? 아줌마들 아줌마한테 매당 몇 번 원래 연, 나이가 연세가 어찌 되어 묻는 게 별로 안 좋다면서요.
야.
어, 안 좋아하신다던데요.
뭐 물은 많은 게 그래 많은데.
그런데 그지요. 아따 아줌마 참 정, 정스럽게 고 눈썹을 띠 그 두 분이 관계는 왜 돼요?
그러니까.
마을에 맹 친구구만.
친구라요.
예. 집사님요.
교회 집사님.
아.
아줌마는요?
여기도 맹 집사님.
집, 집사님.
집사님이시고.
우리 아줌마는요? 권사님.
권사님이시고.
그럼 아저씨는요? 집사님.
집사님이시고.
우리 아저씨는요?
조사님.
조사님. 아니 조사님은 뭐, 뭔데요?
몰라 몰라.
조사님 몰라요. 다들 그러면은 권사님, 집사님.
집사님.
그리고 저 보이는 저 교회 말이잖아요.
예, 교회가 있으니까요.
저 교회가 오래되십니까?
예, 백 년이 넘었어요.
백 년 넘었어요.
우와.
하나님은 사랑이라.
네.
그렇지, 사랑이 없으면 안 돼.
안 믿어. 근데 근데 저 그 찬송가 안 부르고 그냥 트로트 한 곡 불러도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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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네?
찬송가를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찬송가보다 우리는 트로트를 잘 부르니까.
예.
진짜로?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런 너희가 있어요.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이. 에이, 나 사랑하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기도해 주시고 노래해 주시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뭐 자두 빨리 따고 빨리 저리 내려오시고.
예.
네.
예. 아, 아저씨 조심 갔다 와이소. 아이고, 잘 다녀와요. 예. 아니 이장님, 지금 간 데가 그러면 교회입니까?
예, 삼산교회입니다.
삼산교회.
삼산교회.
삼산교회야.
예.
삼산동에 있는 교회.
여기구나.
와, 근데 이장님이야.
백 주년?
삼산교회 선교 백 주년 기념. 와, 이장님.
설립을 천구백구 년이에요?
설립일이
예, 지금 원래 백육 년이죠. 백육 년의 역사입니다. 예, 처음에는 마을에 몇몇 분들이 여기서 한 삼십 리 되는 데를 걸어 다녔어요. 의성의 비봉교회라는 데 걸어 다니시다가 한 분이 그 초가삼간을 헐어가지고 교회로 쓰다가 현재 이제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 오십 년대에 지은 건물이 이 건물입니다. 이거 다 교인들이 지게에 지고, 뭐 그때는 장비가 없었으니까 지게에 지고, 또 할매들은 머리에 이고, 이렇게 온 산천의 돌을 다 구해다가 여기 와서 돌을 따듬어 가지고, 그때만 해도 세면이 참 귀했어요.
예. 예. 예.
그 이 모래를, 개울에 모래를 퍼가 와가지고 물로 다 씻어가지고 세면을 이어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아직까지 외부의 기술자 손을 안 빌리고 전부 교인들이, 교인들 자체에서 전부 다, 다 지은 거예요.
와.
와, 대단하세요.
와. 야, 여기 뒤에 보니까 이장님.
우와.
야, 진짜 이거 오래, 오래된 비네요.
예, 오래됐습니다.
아니, 종 치는 것도 이게 쉬운 게 아닌 거 같아요.
아, 예, 예.
<laughs> 힘이 많이
이게, 이게, 이게,
힘이
들어가죠.
이게, 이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네.
바란스가 맞아야 되는 거예요.
종소리가 이렇게 은은하게 들리려고 하면은 이 치는 것도 그냥 아직처럼 이래가 될 게 아닌 것 같다.
아.
이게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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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이렇게 왔다 갔다 정확하게 왔다 갔다 해야 돼요.
백여 년 전 일찌감치 교회가 마을에 들고 보니 일찍 세상의 눈을 떴다고 해야 할까요? 조금 빨리 신식이 됐다고 해야 할까요? 시골 마을치고 학구열이 강했던 삼산 일, 이는 한마디로 엘리트 마을. 지금 팔십 대 어르신 중에서 고교 졸업생은 말할 것도 없고 학사 출신이 열 분이 넘을 정도라고 합니다.